오늘 처음으로 캄포 광장에 나와봤는데요. 시에나에서 제일 번화한 곳이 이 캄포 광장이라는 곳이에요. 확실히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 제가 이탈리아 도착한 지 이틀 만에 <laughs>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이틀 동안 완전히 앓아눕다가 이제서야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기가 캄포 광장이네. 아, salve. Fico d'India.
Sì, con coppetta?
아, cone, please.
Ok. Cioccolato, ok.
에,
5,20.
Sì.
One of the chocolates is free.
음, sì.
Okay, now I prepare your cone.
아, yes.
If you want, you can go.
Yeah.
캄포 광장에서 혼자 놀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근데 확실히 엊그저께 저녁에 식중독에 걸렸어가지고 아직도 조금 기운이 없는 상태입니다. 여긴 이제 집 근처인데 조금 특이한 점이 길 가다 보면은 무궁화가 되게 많이 보여요. 이것도 무궁화 종류인가? 그리고 저기가 바로 제가 매일같이 다니고 있는 마트인데 이탈리아에는 마트 자체적으로 물건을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 저 코나드라고 적혀있는 물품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우유라든지 과자라든지. 잘 되는 거 맞겠지? 확실히 저녁 되니까 바람도 불고 날씨가 되게 좋아요. 사실 뭔지 모르고 그냥 시켰는데 사진에서 되게 매워 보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워 보이지는 않은? 이탈리아 첫 외식은 이렇게 중식으로 <laughs> 스타트를 끊게 되었고요. 사실 와서 파스타를 먼저 먹었어야 하는 건데 아쉽긴 하지만 내일은 이탈리아 음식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해요. 지금 시간이 저녁 8시 20분인데 이탈리아에서는 저녁을 되게 늦게 먹어요. 7시에서 9시 사이쯤에 먹는 게 좀 일반적이다라고 하는 것 같고, 보통 식당들이 오후에 4시간 정도 되게 길게 break time을 가진 다음에 7시에 다시 열거든요. 7시에서 대부분 이제 10시 반 정도까지 그렇게 식당 운영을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도 7시에 맞춰갔어요. 오픈런 한 그런 셈이죠. 저녁을 7시에 먹고 저는 좀 천천히 먹는 편이다 보니까 다 먹는데 1시간이 넘게 걸렸거든요. <laughs> 네, 그렇게 먹고 나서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Il nome e il cognome suo e io le farò sconto.
No, non mi faccia lo sconto, mi faccia questo. Ok, te l'ho detto prima.
어제 저녁 외식을 중국 음식으로 해가지고 아직 제대로 된 이탈리아 음식을 먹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점심을 밖에서 먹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또 캄포 광장이 관광지다 보니까 비싸다고 들어서, 그리고 원래 유럽이 외식 물가가 좀 비싼 편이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지금 캄포 광장 뒤쪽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확실히 지형 자체가 되게 산지예요. 막 언덕이 구불구불, 길도 구불구불. 왜 중세시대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지 좀 알 것 같은? 어쨌든 처음으로 오늘 이탈리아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메뉴가. 치즈 공짜겠지? <laughs> 추가금 붙는 거 아니겠죠? 먹어볼게요. 근데 정확한 메뉴명은 모르겠습니다. 사진 보고 시켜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진짜 눈이 부실 정도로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근데 바람이 진짜 살랑살랑 부는 게 너무 좋다. 여기 앉아있으니까 되게 시원해요. 이탈리아 날씨 특징이 되게 건조한데 그늘에 들어와 있으면 상당히 시원한 날씨가 온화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확실히 모기가 있긴 있어. 너무 더워서 밤에 창문을 열고 자요, 사실.
창문을 열고 자다 보니까 모기들이 자꾸 들어와. 모기 기피제를 전신에 뿌리고 자긴 하거든요. 근데 그림이 좀 이쁘다, 여기가. 잉? 안에 가게가 숨어져 있네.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다 새똥인 것 같거든요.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겠어.